대박. 14인치 휠도. 와, 미쳤다. 아, 우리가 그래도 한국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에이스 오피스라는 브랜드입니다. BDGK에서 에이스 오피스도 취급을 하시거든요. 여기는 진짜 별천지네. 또 우리가 좋아하는 산바리 휠 같은 것도 있고, 지금도 화면이 깨지나? 지금도 화면이 많이 깨지나요?
5月 5 日下午2点半，中国国际自行车展览会第二馆 M08 会议室召开自行车出口商品 技术指南发布会。
위치를 좀 바꿨는데. 더워. 너무 더워. 제가 또 오늘 바이크스 대표님을 만나러 오니까, 네.
5月5日下午2点半，在中国国 际自行车展 览会第二馆M08 会议 室召开自行车出口商品技术指南发布会。
아, 옷 좀 옷을 이렇게 바꿨냐. 아, 볼만해요, 지금은? 아, 다행이네. 아까 오자마자 켰는데 너무 화면이 깨졌어. 안녕. <laughs> 안녕. 지금 볼만한가요? 와, 미쳤어. <clears throat> 우리나라 자전거 박람회랑 규모 자체가 너무 달라요. 대륙은 대륙입니다, 진짜. 너무 더워. 잠깐 옷 좀 벗고. 아, 여기는 바이크스에서 취급을 하는 에이스 오피스라는 제품의 부스예요. 에이스 오피스 제품 부스인데, 아, 컬러감 봐요. 컬러감. 아브라함 안녕, 안녕. 안녕. 보여드릴게요. 에이스 오피스는 다양한 컬러로 자전거를 출시를 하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그 많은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고 있는 건 아무래도 요즘 대세, 예, 요즘 대세. 티탄. 이거는 풀 티탄에 산바리가 꽂혀 있어. 한번 들어보고 싶다. 무게가 얼마나 되나, 그죠? 인기가 있어서 볼 수가 없어. 자, 들어봐야 되는데, 네, 들어봐야죠. 이렇게 보면은, 네, 휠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그리고 지금 중국분들도 이게 관심이 제일 많아. 티탄. 티탄이 이렇게 더 이렇게 보면 얼마나 될까요?
然后这个是碳刀，碳刀的话就挂这个，如果说你换 那个碳之间的话，670 700块左右的。
들어보겠습니다. Excuse me.
还可以轻个人感觉，然后这个是用来看轴的这个处理，开轴的脚踏，这个还可以。
핸들바는 카본이야.
这是专门可以展示的，就是对，这是展示的。然后标准的话，一般就是这样子。
무게감이 진짜 얘는 그냥 막 혼자서 되게 한 몇 킬로, 한 7kg 나가려나? 얘 몇 킬로 정도 나가요?
这
들었을 때 제 자전거랑 느낌은 비슷해요. 근데 이게 그 통은 우리가 통이 크다 보니까 그립감이 조금 있어서 그 통이 잡아서 힘든데
没事没事，这个它保持稳定，它没有风险，
국내 자전거는 안장도 카본이에요. 지금 보면 가까이서 보면 안장이 카본이에요.
对对，这个那个铝做的，对，碳前叉，然后碳车把，碳轴坐垫，
와,
也是不行，对，就是。
얼마나 하려나? 이렇게 보면은 자, 카본 안장
然后我们里面的话，我们做了一个加固，就是为了增加它的强度，
그리고 카본 핸들바.
做了补强。这个话就这样子的话，它的折叠会更高，抽象会更重一点。
오, 크랭크도 3D 크랭크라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然后这个刹车也是很它是硬的。
브롬톤 T라인하고 <laughs> 똑같아. 똑같아. 근데 좀 다른 게 이 핸들바라든가 크랭크 모양 같은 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 오늘 여기 와가지고 정신없이 여긴 진짜 별천지야. 와, 진짜 이거는 자전거 좋아하는 사람은 하루 종일 놀아도 안 돼. 이게 뭔지 아세요? 그립. 그립. 아, 너무나 다양한 제품들과 이거 여기 며칠 동안 봐도 못 본대요. 이 안장만 많은 게 아니고. <gasps> 진표님 안녕. 달자 안녕. 아, 그래? 이거 봐봐. 내가 아까 가이버 얘기했는데, 가이버 있잖아. 이번에 DDGK에서 노랑에 검정이 나왔어. 검노가 나왔거든? 근데 진짜 기깔나게 예쁜데 오늘 그런 얘기를 했다? 진짜 검노에 노란색 베이스에 검정 색깔로 막 이렇게 칠해져 있거든? 진짜 예쁜데 딱 가이버가 생각이 나더라고. 근데 여기는 오늘 전체적으로 제일 인기 있는 애는 바로 얘야. T라인 난리 났어. 네, 티탄이 지금 제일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자전거 용품들이 전시가 돼서 지금 와갖고 일단 오늘은 여기 대표님하고 DDK 대표님하고 같이 와서 여기 구경하고 있는데 뭐 이제 좀 이따가 이제 돌아다녀 볼 거야. 뭐가 있나. 근데 오, 이 프레임은 진짜 영롱하다. 그죠? 약간 카멜레온 느낌의 프레임인데 얘도 좀 예쁘고. 근데 미니벨로도 custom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와야 돼. 우리는 막 이렇게 똑같은 것만 계속 타잖아요. 근데 미니벨로 타는 분들은 이런 것도 좋아하잖아요. 얘는 약간 그 스페셜라이즈드의 약 그 픽터 사간 골드 에디션 있죠. 화이트에 골드로 S웍이라고 해갖고 나왔었잖아요. 그거랑 나온 것 같아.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근데 목이 지금 쉬어가지고 잘 힘들어요. 지금 제일 인기 있는 거는 티탄이고, 그리고 니켈. 티탄이 인기 있는 이유는 지금 가벼워서 7kg래, 7kg. 오, 무게를 지금 자전거를 자자자자자 이렇게 저울에 올려놓고 있어요. 네. 자전거를 저울에 올려놓고 사람들한테 가벼움을 어필하고 있어요. 다 막 들 수 있다. 이렇게도 들리고 저렇게도 들린다. 네, 가벼움을 어필하고 있습니다. 혹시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얘기해 주시면 제가 한번 매장을 찾아볼게요. 근데 지금 너무 여기가 오늘 안에 다 볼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한번, 아이고, 좀 이따가 뭐가 신기한 게 있나 좀 둘러보고, 그냥 정신이 없어요. 이게 지금 막 옆에는 타이어만 있는 거, 뭐 튜브만 있는 거, 또 여기는 보호대, 어린이 보호대. 어린이 보호대도 막 너무나 다양해요. 대박. 이게 헬멧이야. 찍어줄게요. 찍어도 돼요? 안 돼. 번역을 해야 되는 건가? 찍어온다고 얘기하고 싶은데 나는 영어, 중국말 못하고 특이한 헬멧인데. 에? 안 돼요? 촬영 안 돼요. 유튜브.
Which country?
어?
Which country?
아, 코리아. 자, 이게 이런 헬멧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헬멧들이 어린이 헬멧인데 유튜브 라이브 이렇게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죠? 안 들어가겠지만 너무 예쁘지 않나요?
就是之前见过那个这个的。
Free coconut.
4.8，然后但是我给他确认这个价格4.8，他要货车
4.5。
他说这个有灯，他是4.5。
哦，没灯的，
이것도 헬멧이야. 헬멧이.
So light cost
아, 나 이거 큰 거 있으면 사고 싶잖아.
传放加2 毛，加3毛，
이거 자전거 대행진 갈 때 이거 쓰고.
我开卡。
头发4美金给他。
우리 헬멧이 여기 스타 되겠는데, 스타.
$4.
I saw
<laughs> She said you are right.
펜슬 있으면 사는.
你跟他讲，我们这是波兰，他们也没买鞋子，我们是另外一个波兰公司有买鞋子。
정말 다양한 헬멧이 있습니다. 여기 비즈니스 하시니까
嗯。
가보겠습니다. 오, 에이스 오피스는 티탄이 다 했네. 티탄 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일단 무게가 7kg니까 우리가 자전거 사서 7kg대까지 빼려면, Sorry, 엄청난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죠. 아, 너무 덥다. 저 뭘 보러 가볼까? 여기 진짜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뭐 크랭크 있는 데는 크랭크만 있고, 자전거 부품 하나하나가 이렇게 막 뭐라고 해야 돼? 고를 수 없을 만큼 너무 많으니까. 여기도, 여기 이건 뭐야? 이건 나 처음 보는데 여기도 trifold네? 어? 야, 진짜 대세가 trifold긴 하다. 여기도 있어요. 똑같이. 근데 이제 에이스 오피스나 DDGK가 이건 좀 솔직히 좀 심한데? 이거는 피크톤 브롬톤. 브롬톤 짝퉁인데 로고까지 똑같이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laughs> 진짜 이거 좀 심하다. 여긴 비 와요, 진표님. 비 옵니다. 자, 브롬톤 그 핑크라인인데 여기 산발이 꽂아가지고 뭐 컨트롤 CV의 나라니까요. 예, 원래 그런, 아, 근데 이건 좀 에바스럽긴 하다. 이 브롬톤 로고에 이거를 똑같이 해놨어. 근데 이렇게도 잘 베끼는구나. <laughs> 아, 이거 진짜 좀 그렇지 않아요? 야, 로고까지 똑같이 해놨네. 이건 챕터톤이네요. 챕터, 근데 여기는 완전 그냥 로고까지 그대로 카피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정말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나는 어디부터 가봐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은 오늘은 DDGK 대표님과 동행을 해서 왔어요. 같이 mechanic 분들하고 같이 구경 와서, 혼자 왔으면 또 들어오는 것부터 못 들어왔잖아 내가. 근데 대표님이 도와줘가지고 들어왔어요. 와, 안장도 너무 다양하게 많다. 이렇게 되게 좀 이렇게 뭐야, 색깔 있는 그냥 그런 안장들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한국도 알리에서 조만간 만날 수 있습니다. <laughs> 타이어. 네. 일단 너무 매장이 크니까 대표님하고 얘기를 좀 하고 다시 뭔가 좀 특별한 걸 발견하면 킬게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네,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